자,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가다듬어 보세요. 지금 여러분의 계좌에 바로 이 종목이 담겨 있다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. 차트는 꼭 폭풍전야의 고요한 수면 같은데 그 물밑에서는요, 어마어마한 소용돌이가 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이 종목이 맞이할 세 갈래의 운명을 보여드릴 텐데요. 과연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선택하시겠습니까? 제1장, 무아지경입니다. 여러분이 이 주식을 보유한 투자자라고 그 상황에 완전히 한번 몰입해보세요. 거대한 변화의 기로에 서 있는 바로 그 순간을요. 오늘 이 분석은요, 그냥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에요. 여러분의 투자가 마주할 세 가지 미래, 그러니까 악몽이냐, 각성이냐, 아니면 혁신이냐, 이 중 하나를 선택하는 여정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제대로 뛰어들어 보죠. 첫 번째 미래, 바로 악몽의 재현입니다. 이 기업의 진짜 잠재력을 이해하려면요, 좋은 얘기부터 할 게 아니라 우리가 직면한 가장 큰 위험부터 정면으로 똑바로 바라봐야 합니다. 모든 이야기의 시작에는 바로 이 최소운용 수입 보장, 줄여서 MRG라는 게 있었어요. 이게 뭐냐면 정부가 걱정 마, 최소한 이 정도 수입은 우리가 보장해줄게 라고 약속해준 일종의 아주 든든한 안전장치였던 거죠. 그런데 말이죠. 바로 그 든든했던 안전장치가 이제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. 핵심 리스크 아주 명확해요. 정부의 보장기간이 끝나면서 이제 이 펀드는 시장의 성과에 맨몸으로 직접적으로 노출되기 시작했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그 위험은 바로 이 숫자 하나로 딱 압축됩니다. 9,872억 원. 와, 이게 그냥 추상적인 위험이 아니고요. 보장이 끝나가는 자산들로부터 아직 회수하지 못한 이자의 총액, 즉 우리 재무제표에 직접 타격을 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숫자라는 거죠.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로운 점이 있어요. 이 위험이 여기저기 골고루 퍼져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딱 한 곳에 아주 집중되어 있죠. 미수이자의 90% 이상이 단 5개의 자산에 몰려 있고 특히 부산신항만 여기 하나가 거의 3분의 2를 차지하고 있어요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거대한 괴물처럼 보이던 리스크의 급소가 사실은 몇 군데로 딱 정해져 있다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는 최악의 시나리오를 피하기 위해서 바로 이 지점들만 집중적으로 감시하면 된다는 얘기죠. 자, 이제 좀 숨을 고르고 두 번째 미래로 넘어가 보죠. 가장 현실적인 시나리오인 각성의 시작입니다. 현재의 안정성과 또 인내의 시간을 보여주는 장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앞에서 말한 그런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회사는 어때요? 흔들림이 없습니다. 2024년 그리고 2025년 예상 주당 분배금이 760원으로 똑같이 유지될 걸로 보입니다. 이렇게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 이 정도의 안정성이라니 정말 대단하죠.
그리고 이 안정적인 분배금이 현재 주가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무려 연 6.7%라는 아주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로 이어집니다. 바로 이것이 많은 투자자들이 악몽의 가능성을 알면서도 이 주식을 계속 들고 가는 이유, 바로 투자의 기본 시나리오인 셈이죠. 삼성증권의 이 분석이 진짜 핵심을 정확히 짚고 있는데요. 맥쿼리 인프라의 현재 가치는 무슨 폭발적인 성장이 아니라 마치 채권처럼 꾸준하고 예측 가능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바로 그 안정성에 있다는 겁니다.
자, 드디어 마지막 세 번째 미래입니다. 가장 가슴 뛰는 시나리오죠. 혁도의 발현. 여기서는 새로운 촉매제들이 어떻게 이 기업의 폭발적인 성장 잠재력을 깨우는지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 회사가 그냥 과거의 영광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다는 겁니다. 미래를 위해서 아주 중요한 씨앗들을 조용히 하지만 착실하게 심어왔거든요. 바로 새로운 성장 동력들 말입니다. 그 핵심은 바로 이 두 가지입니다. 서울의 교통지도를 완전히 바꿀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프로젝트, 그리고 또 하나는 시대의 흐름이죠. AI와 디지털 경제의 심장이 될 하남 데이터 센터 투자. 이건 단순한 인프라 투자를 넘어서 미래 산업으로의 전환을 의미하는 겁니다.
자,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모든 이야기는 딱 한 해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바로 2026년. 2024년에 유상증자로 총알을 든든하게 챙겨놨고 2025년은 안정적인 배당을 받으면서 기다리는 시간입니다. 그리고 마침내 2026년 이 새로운 투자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벌기 시작하는 바로 그 원년이 될 거라는 거죠.
그리고 이게 바로 그 결과를 숫자로 보여주는 차트입니다. 말로만 그런 게 아니고요. 보세요. 2025년을 거쳐 2026년으로 가면서 영업이익이 눈에 띄게 점프하는 거 보이시죠? 이것이 바로 혁도의 발현, 즉 새로운 성장 동력이 기업의 가치를 완전히 한 단계 끌어올리는 순간을 명확하게 보여주는 겁니다. 자, 이제 모든 카드는 다 펼쳐졌습니다. 세 가지 미래를 모두 보셨어요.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. 최악의 위험을 감수하고 현재의 안정적인 배당에 만족할 것인가? 아니면 2026년에 시작될 이 새로운 성장의 파도에 올라탈 것인가? 여러분의 칼끝은 과연 어떤 미래를 겨누고 있습니까?
혹시 이 세 가지 운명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좀 고민되시나요? 막연한 희망이 아니라 정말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각 시나리오에 맞는 투자 전략을 세우고 싶다면 제 블로그 병력일섬을 방문해 보십시오. 그곳에 이 운명의 갈림길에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확인해야 할 핵심 지표와 구체적인 전략, 그 히든카드를 정리해 두었습니다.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몫입니다.